아, 아침이라 말도 안 나와요. 저 정신 좀 차려야 되는데 정신 차리고. 저는 이렇게 일어나서 한 30분 정도는 문의 답변하면서 잠을 깨요.
문의 엄청 많죠. 문의. 갑자기 사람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아까랑은 너무 다른 모습이죠. 화장하는 동안 사이트에 결제가 얼마나 들어왔는지 좀 확인 좀 할게요. 오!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거를 주문 받은 거 지금 주문서 정리를 해가지고 업체에 1시까지 안 보내면 당일 배송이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출근 시간을 이용해서 정리해서 보내야 돼요. 제 자리에 도착했어요. 여기 view가 이쁘지 않나요? 지금 제가 해야 될 업무가 아까 차 안에서 제가 주문서 정리했었잖아요. 이제 그거는 업체에서 바로 당일 배송 나가는 택배 주문서고요. 지금 이제 제가 정리할 주문서는 에크리, 저희 쪽에서 보내드릴 주문서를 뽑아야 돼요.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싹 다 쓸어오고도 지금 품절이 돼가지고 재생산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머지 더 받으려면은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지금 받아온 것부터 오늘 보내드리려고요. 개인정보기 때문에 운송장 출력 누릅니다.
글 자체가 되게 진실돼 보이는 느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그냥 한 발짝 뒤로 물러서 가지고 소비자 입장에서 보니까 전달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 저 진짜 그거 진실성 하나로 밀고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재구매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한 번 이렇게 딱 들이면은 개미지옥이라고.
<laughs> 맞네요.
<laughs> 못 나간다고.
맞네, 맞네요.
아, 반대.
여기 닦아드릴게요.
아, 진짜 따뜻해. 어떻게 이러지? 너무 신기해.
안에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열감이 생겨요.
와.
이게 에스테틱 전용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우리 부엌 오일처럼 까끌거리지 않아요.
따뜻하다.
네. 그래서 샵에서는 요렇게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너무 좋은 미팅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운동까지 끝냈어요. 다녀왔습니다. 운동 후에 먹는 밥은 진짜 최고예요. 엄청 맛있어요.
제가 여기 앉은 이유는 내일 새로 오픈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이제 그 제품에 대한 포스팅 글이 올라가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쭉 확인 작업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깜짝 놀라셨죠? 네, 여기까지가 저의 일상 영상이었어요. 항상 저를 믿고 구매해주시고 또 무한한 애정과 관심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또 힘이 나는 그런 에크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사랑해요.